프리랜서를 하고 있습니다. 작년부터 삼 점 삼 퍼센트로 지급받는 금액이 일억 원을 넘습니다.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할까요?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요. 삼 점 삼으로 처리하냐 아니면 사업자를 내야 될까? 시작은 프리랜서로 시작하셨더라도 일정 금액의 매출이 넘는다면 저는 사업자 추천합니다. 왜냐하면 첫 번째로 사업자를 처음으로 창업하면 창업 감면도 받을 수 있고요. 두 번째로 사업상 내가 카드를 쓰거나 지출을 했을 때는 내가 지출한 금액에 대해서 부가가치세 매입세액 공제도 받을 수 있어요. 사업상 사용하는 물품에 대해서 물세를 지급하고 그 지급한 금액은 나중에 부가가치세로 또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직원을 또 채용하면 고용증대세액공제라고 해서 한 명당 청년과 비청년으로 나눠서 또 공제 감면을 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러한 세법상 혜택이 사업자 등록번호가 있는 사업자와 그냥 프리랜서랑 차별적으로 대우를 합니다. 따라서 어느 정도의 매출이 올라왔으면 저는 사업자 등록 내는 걸 추천드려요. 다만 사업자 등록증을 낼지 아니면 그냥 프리랜서로 이렇게 유지할지 여부는 좀 더 디테일하게 상담을 통해서 결정하셔야겠죠.